정훈이 현역 은퇴를 선언하면서 롯데의 야수진 세대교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김민성은 2025 시즌 96경기 출전으로 반등에 성공하며 전준우와 함께 최고참으로 남았습니다. FA 김상수는 45경기 3홀드 2세이브 통산 700경기라는 이력으로 여전히 구단과 협상 중입니다. 정훈의 빈자리 이후 롯데의 베테랑 라인은 어떤 선택으로 다음 시즌을 맞이하게 될까요? 김하성이 애틀랜타와 1년 2천만 달러 약 294억 계약을 선택하며 장기 대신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부상 속에서도 애틀랜타 이적 후 24경기 타율 2할 5푼 3리에 3홈런 12타점으로 살아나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옵트아웃 대신 잔류를 택한 이유는 내년 건강한 시즌으로 진짜 FA 대박을 노리겠다는 계산입니다. 내년 김하성이 풀시즌을 소화한다면 유격수 시장 판도는 어떻게 바뀔까요? 한화가 FA보다 더 뜨거운 BFA 다년 계약의 중심에 노시환을 올려놨습니다. 최근 세 시즌 87홈런 291타점, 올해 32홈런 101타점으로 정규리그 2위와 한국시리즈 준우승을 이끌었습니다. 2000년생 주전 3루수의 내구성 증명 군 문제 해결까지 끝난 상황이라 한화가 놓칠 수 없는 카드입니다. 강백호 4년 100억을 넘는 계약이 나올 수 있다는 말까지 도는데 이 계약선 과연 어디까지 갈 거라고 보나요? 문현빈이 2025 시즌 141경기 타율 0320 홈런 12개 타점 80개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습니다. 플레이오프 타율 4할 4푼 4리 홈런 2개 타점 10개로 19년 만에 한국 시리즈를 끌어냈습니다. 올해 연봉 8,800만원에서 억대는 확정이고 팀 고과 1이면 2억을 넘어 3억대까지도 보입니다. 21살 문현빈의 다음 연봉은 얼마를 찍을까요? 정해영은 올 시즌 3승 7패 27세이브 평균 자책점 3.79 블론 세이브 7번으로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7월 LG전 9회 난타 이후 페이스가 무너졌고 8월엔 2군까지 내려가며 팀 추락의 상징이 됐습니다. 그래도 이범호 감독은 끝까지 정해영을 놓지 않았고 내년 마무리 구상도 변함없이 정해영입니다. 조상우를 붙잡아도 결국 9회 공은 정해영 손에 맡겨야 한다면 내년 반등을 믿어도 되는 걸까요? 기아 오선우가 2025 시즌 124경기 타율 2할 6푼 5리에 18홈런 OPS 0.755로 존재감을 제대로 찍었습니다. 삼진 158개라는 숙제는 남았지만 풀타임 첫 시즌에 이 정도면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 오선우는 내년부터 1루에 집중하며 중심타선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오선우는 내년 기아의 중심타자가 될 수 있을까요? 한승혁은 기아에서 11년 동안 선발을 꿈꿨지만 최고 이닝이 88이닝이었고 제구는 끝내 잡히지 않았습니다. 한화는 발상을 바꿔 1이닝 셋업맨으로 썼고 2024년 70경기 19홀드, 올해는 71경기 평균 자책점 2점대가 됐습니다. 그 결과 강백호가 한화로 가면서 FA 보상으로 KT 유니폼을 입었지만 한화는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KT에서 한승혁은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까요? 서울고 시절 강백호와 중심 타선을 이끌며 2019년 두산 2차 2라운드 19순위로 입단한 송승환은 우타 중단거리 기대주였습니다. 하지만 1군 통산 59경기 타율 2할 2푼 5리 1홈런이라는 숫자가 냉정한 현실을 보여줬습니다. 2023년 2차 드래프트로 NC가 데려왔지만 두 시즌 동안 1군 16경기 타율 2할 5푼에 머물렀고 결국 은퇴를 선택했습니다. 아직 25 제2의 인생을 준비하겠다는 송승환의 다음은 어떤 모습일까요? SSG는 김재환을 지명타자로 고정하지 않겠다는 입장으로 최정 한유섬 컨디션 관리까지 한자리에서 경쟁합니다. 올해 지명타자를 꿰찼던 류효승은 8월 콜업 뒤 장타력을 폭발시켰고 마무리 훈련에선 좌익수 수비까지 준비했습니다. 김재환, 한유섬, 류효승, 김성욱, 오태곤, 용병 후보까지 코너 외야와 지명타자 후보가 말 그대로 한 트럭입니다.
타격으로 증명해야 살아남는 SSG 경쟁에서 김재환의 방망이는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SSG 최정은 부상으로 95경기만 뛰었지만 홈런 23개로 팀 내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통산 518홈런으로 리그 최초 500홈런 고지를 넘었고 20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이어갔습니다. 타율은 2할 4푼 4리였지만 OPS 0.842로 여전히 타선의 중심 역할을 해냈습니다. 내년 컨디션만 정상으로 돌아온다면 홈런 공장장은 다시 SSG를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국민 우익수 이진영이 두산 1군과 2군 타격을 모두 책임지는 총괄 코치를 맡았습니다. 삼성에서 팀 OPS 0.780으로 리그 1위 타선을 만든 그 방식이 그대로 두산에 들어옵니다. 홈런 집착을 버리고 콘택트와 장점 극대화로 잠실 맞춤 타선을 만들겠다는 그림입니다. 김대한 같은 유망주까지 살아난다면 두산 타선 진짜 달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